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를 강건하게 붙드시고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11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11장입니다. 내 너를 위하여 언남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무 어쭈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무 어쭈느냐. 아버지 보좌와 아구여 광 떠나서 같은 세상에 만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무 어쭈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무 어쭈느냐.
중에 빠져서 영죽을 인생을 구하여 주자고 나 피를 흘렸다. 내 죄를 희속했건만 너 무엇 하느냐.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 하느냐. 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주었다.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무 어쭈느냐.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무 어쭈느냐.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잠언 23장 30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잠언 23장 30절에서 35절 말씀. 30절입니다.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지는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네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아멘. 스스로의 힘으로는 결코 빠져나올 수 없는 깊고 좁은 함정에 빠진 이들이 있다고 앞서 언급했습니다. 그들이 누군가? 그것을 지금 오늘 30절 이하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깊고 좁은 함정에 빠진 이들은 바로 술꾼들입니다.
술이라면 사족을 못 쓰고 여러 종류의 술을 섞어 폭탄주로 만들어 마시는 자들도 있다고 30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자는 술꾼들이 술을 만취한 상태를 구체적으로 33절부터 35절까지 묘사하고 있습니다. 눈에는 이상한 것이 아른거리고 정신이 혼미케 되어 입으로는 흩은 소리를 주절주절 지켜려 댄다는 것입니다. 몸은 비몽사몽간인 듯 몽롱하여 바다 한가운데 들어 누운 것 같은 기분이 들고 돛대 꼭대기에 누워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든다고 합니다. 이들이 말하기를 맞아도 아프지도 않고 두들겨 맞아도 감각이 없어 아무렇지도 않구나. 술이 깨면 또 한 잔 해야겠다. 너무나 기분이 좋은 겁니다. 이런 상태는 독에 마비된 상태와 같습니다. 술이 독사처럼 그 사람을 물어서 그 독이 술을 마시는 순간 온몸에 술이 퍼져가듯 온몸에 퍼져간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술의 폐해가 크기에 술을 멀리하고 아예 술은 거들떠보지로 말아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31절을 보시죠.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보지도 말지어다. 보면 어때요? 견물생심이라고 너무 예쁘고 또 맛있어 보이고 좋아 보이니까 땡기는 거겠죠. 그런데도 많은 사람이 술을 끊지 못하고 좋아합니다. 왜 그럴까요? 앞에서 금방 그런 갖가지의 많은 문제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끊지 못합니다. 강력한 매력이 있습니다. 술잔도 아름다우며 마실 때 목구멍으로 술술 넘어간다. 욕망을 자극하는 창녀의 달콤한 유혹과 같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아무리 곱고 예뻐도 술잔이 아무리 아름답게 보여도 마실 때 목구멍으로 잘 넘어가도 절대 술은 거들떠보지도 말아야 할 것입니다. 술에 넘어간 자는 창녀와 음녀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서 온몸에 독이 퍼지는 것 같습니다. 결국 술꾼들은 지옥을 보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의 백성된 성도들을 향해서 명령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 술만 우리를 이렇게 망가뜨리고 이상하게 만들겠습니까? 우리를 유혹하고 빠지게 만드는, 그것은 술뿐만 아니겠죠. 마약도 그러합니다. 각종 드라마나 영화도 그러합니다. 갖가지의 많은 청소년들은 아이돌에 빠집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을 함정에 빠뜨리는 것은 무수히 많습니다. 술을 아직 끊지 못하신 분들은 당장 끊으시고 여러분의 취약한 중독적인 그런 것들이 어떤 게 있는가 살펴보십시오. 그걸 끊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술에 빠지게 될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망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 길만이 살 길입니다. 술이 온몸에 퍼지듯 독이 온몸에 퍼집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보지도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뱀과 같이 뱀에게 물리는 것 같다, 독사에게 물리는 것 같은 것이 술을 먹을 때 일어나는 일이라는 겁니다. 때로는 술을 먹고 실수한 한 번의 실수가 그 인생을 완전히 망가뜨리거나 가정을 완전히 산산조각내거나 다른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파멸에 이르게 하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은 절대 술을 먹지 아니하고 쳐다도 보지도 말고 도리어 성령에 취하라는 사도 바울의 말씀을 쫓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술을 즐겨하지 아니하고 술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고 술로 인해서 생기는 심각한 것들을 이해하고 우리가 주의하여 깨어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는 어린 어린 청소년부터 청년에 이르기까지 노년까지 한국에 있는 많은 이들이 얼마나 술을 즐기는지 모릅니다. 전 세계에 술을 수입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1위에 해당되는 술꾼들로 가득한 이 대한민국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여, 우리 성도들부터 깨어 술을 끊고 올바로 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는 술에 취하는 자들이 아니라 성령님으로 말씀으로 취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앞에 오늘 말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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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부터 아버지 하나님 술을 즐기지 아니하고 술을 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2차, 3차 피해로 인하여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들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르는 많은 이들에게 심각한 아버지 해를 입히는 이 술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경계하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이 술에 취해 있습니다. 이제는 마약에 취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